두 번째 소단원, 지구의 평균 기온은 일정해. 그래서 지구의 복사 평형과 온실효과 그리고 위도에 따른 에너지 분포. 여러분 태양 있죠, 태양? 자, 태양은 아주 중요한 에너지원이에요. 생물체도 살게 하고 여러 요소들이 원활하게 작용할 수 있는. 자, 근데 지구는 이 태양 복사 에너지를 끊임없이 흡수해요. 자, 근데 지구는 흡수만 하는 게 아니라 지구 스스로도 복사 에너지를 방출해요. 자, 그러면 어떻게 그 양을 비교하는지 탐구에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얘도 역시 똑같은 실험이에요. 전열기를 갖고, 자, 알루미늄 컵을 이렇게 가열한 거죠. 여기 이렇게 전열기에서, 자, 이렇게 해갖고 일종의 얘가 태양이죠. 태양. 태양이고, 요 검은색이 지표. 그러니까 지표에서 열을 가열하면은 얘 스스로도 지구 복사 에너지를 방출한다는 거를 실험적으로 측정하는 거예요. 자, 거기 나온 것처럼, 자, 전열기, 태양에 해당한다고 그랬죠? 얘로 알루미늄 컵, 지표를 가열해요. 그럼 처음에는 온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알루미늄 컵의 온도가 올라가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일정해져요. 실제로 보세요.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온도가 다시 일정해지죠. 자, 처음에는 왜 온도가 올라가냐면, 자, 지표에서 열을 흡수하겠죠. 자, 흡수, 복사 에너지가 있어요. 전열기를 통해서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 그리고 자, 얘는 전열기를 통해서죠. 전열기에 의해. 자, 그 다음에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가 있어요. 자, 이거는 스스로죠. 스스로. 자, 스스로. 그러니까 주변에서 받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랑 자기 스스로 방출하는 것 중에 처음에는 누가 더 양이 많겠어요? 네, 전열기를 통해서 흡수하는 양이 더 많겠죠? 그러니까는 어, 흡수하는 에너지가 더 많으니까 온도가 올라가요. 그러다 나중에 얘네 둘 양이 같아져요. 그럼 흡수한 거랑 방출한 거랑 똑같아요. 예를 들어서 용돈을 만 원 받았는데 다시 만 원을 썼어요. 그럼 용돈이 늘어난 게 없죠? 자, 우리 이런 상태를, 자, 열이 더 이상 일정한 상태를 유지하는 걸 복사 평형. 자, 그래서 어떤 물체가 흡수하는, 흡수하는 복사 에너지랑 방출하는 복사 에너지가 같아진다. 그럼 우리 복사 평형. 우리 옛날에 열의 이동할 때 배웠죠? 열의 이동. 이동하는, 받는 열하고 빼앗기는 열이 같으면 열평에 이르는 거랑 똑같은 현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자, 지구 봅시다. 지구.
자, 지구도 만약에 자, 여기 나온 것처럼 대기가 없어요. 자, 그러면은 백을 받았어요. 그럼 백을 그대로 방출해요. 자, 그러면은 복사 평형이 이루어지겠죠? 자, 그럼 지구의 온도는 현재보다 낮을 거예요. 왜냐면 지구 자체, 달이라고 생각해봐요. 달. 자, 달은 지구에 공기가 없으니까 자, 뜨거울 때 에너지를 받은 대로 그대로 낮아져요. 그래서 달의 평균 기온은 지구보다 훨씬 더 낮아요. 자, 근데 실제로 지구는 어떻죠? 자, 대기로 둘러싸여 있죠? 대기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되냐면은 그림을 보는 게 쉬워요. 대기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자, 예를 들어서 백이라는 에너지를 받아요. 대기가 없으면은 백이 다 그대로 지표로 들어가겠죠? 자, 근데 대기에 의해서 삼십 퍼센트는 반사돼요. 그리고 대기의 이십 퍼센트는 흡수돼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땅에 흡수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지구에 흡수되는 거는 칠십 퍼센트, 반사되는 건 팔십이에요. 자, 그러면은 칠십 중에 여러분 또 어떻게 되냐면은, 자, 어떻게 되냐면은 칠십을 받은 거 중에 또 지표에서 방출된 게 있어요. 자, 우리 아까 오십을 흡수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은 이 오십 중에 다시 오십이 방출돼야 되는데 대기에서 일부가 흡수돼요. 자, 그리고 또 우주에서 또 방출이 돼요. 자, 그러니까 요 칠십이 모두 밖으로 나가긴 나가요. 근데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일부는 대기에서 흡수된 다음에 다시 방출이 돼요. 그러니까 일정 기간은 대기에 흡수되어 있겠죠? 그러니까 대기가 어, 없을 때보다 지구 자체가 온도가 높아요. 만약에 그냥 공기가 없다. 그럼 칠십이 그대로 바로 나가버려요. 그러니까는 어, 대기 안이 지구 그 대기권 안이 따뜻해질 여력이 없어요. 근데 대기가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 동안은 기권이 따뜻해지고 나서 열이 방출이 일어나기 때문에 대기가 따뜻한 효과. 우리 보온병 있죠? 보온병. 보온병의 효과랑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이것처럼 자, 이처럼 어, 자, 이것처럼 어, 대기에 흡수되었다가 다시 방출되는 복사 에너지. 그러니까 대기가 없으면 바로 흡수돼서 바로 방출되죠. 근데 이 경우에는 대기가 있기 때문에 대기에 흡수돼요. 자, 이런 효과. 이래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높아지는데 약 십오 도씨래요. 만약에 대기가 없다면은 평균 기온이 영하 십팔 도씨. 지금보다 훨씬 춥겠죠? 근데 대기가 있기 때문에 십오 도씨로 일정하게 유지되는 거예요. 자, 이런 효과를 우리 뭐라 그러냐면은 온실 효과.
그래서 온실효과 때문에 대기가 없을 때보다 높은 에너지에서 복사 평형을 이루어요. 실제로는 영하 십팔 도씨에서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대기 때문에 십오 도씨까지 온도가 올라간 다음에 온도가 일정한 복사 평형을 이루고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대기를 이루고 있는 기체 중에서 지구 복사 에너지를 흡수하여 온실효과를 일으키는 기체를 우리 온실기체, 대표적인 게 수증기, 이산화탄소, 메테인 가스가 있겠죠.